음.
그 아까 세 가지 지표 말씀하셨잖아요.
예.
국정 지지율, 그다음에 그 정당병 지지율, 그다음에 이제 구도.
예.
이게 네.
그렇죠.
마지막까지 보면 갤럽을 보면 일단 대통령에 대한 뭐 긍정평가, 부정평가는 한 삼십오 대 육십 정도가 계속 이제 예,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정당 지지율은 이번 총선에서 가장 성공한 캠페인 전략이라고 보이는 이른바 지민비조가 등장한 이후에
음.
음.
민주당과 이제 조국혁신당을 합치면 한 사십오 정도, 사십오에서 오십 사이.
예.
그리고 국민의힘 계열이 삼십오 정도가 유지가 되고 있거든요.
음.
비례로 봤을 때
아까 전체
정당
전체적.
정당 지지도, 정당 지지도가.
아.
그리고 이번 선거의 가장 큰 프레임이라고 할 수 있는 정권 심판이냐 정권 지원이냐를 놓고 보면 이것도 한 삼십 대 육십 정도가 유지가 되고 음.
예.
있는 선 박스권에서 되고 있거든요.
예.
그러면 뭐 갤럽이 매주 조사를 하니까 놓고 보면 지금 국정 지지율에서 너무 불리하고 이게 사실 십 퍼센트 이상 차이 나면 선거 힘들다는 얘기도 하는데 지금 거의 이십 퍼센트 이상 차이 나는 게 육 개월 가까이 이어지고 있는 국면이기 때문에 일단 굉장히 어렵고, 그다음에 정당 지지율도 국민의힘이 뭐 민주당의 공천파동이나 이런 걸 겪으면서 한 오 주 전, 육 주 전에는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는데 조국혁신당 돌풍을 보인 이후에는 어, 역전이 되는, 합, 합산 역전이 되는 이런 추세가 이어지고 있고, 그다음에 가장 큰 이번 총선을 아마 지금까지는 지배하는 건데 이제 구도 압살 선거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부르더라고요.
음. 예.
그러니까 구도가 압살하고 있는 선거인데 이 구, 예, 네, 이게 지금 거의 두 배 차이가 나는 뭐 이런.
예. 구도가 압살, 압살하고 있다. 예. 구도가 근데 제일 중요하긴 하죠, 선거에서는.
중요하죠. 그래서
네.
제일 중요하지.
이제 네, 왜냐하면 유권 대한민국에서 제일 제일 바쁜 사람들이 누구일까 하면 저는 이제 대중이라고 부르거든요.
예.
유권자들.
음.
아, 관심이 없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실 아니죠. 이제 회사에서 보면은 어떤 사장님들이 보고서가 올라오면 한 페이지로 좀 요약해서 보내 이렇게 하잖아요.
음.
아, 그러네.
근데 대중은 너무 바쁘기 때문에 그 한 페이지도 긴 거예요.
예. 음.
음.
한 단어, 심판이냐 안정이냐.
음.
음.
그 단어 주고 그걸 가지고 판단하게 하는 거거든요. 대, 대중한테, 유권자한테.
예. 예.
그 대중은 사실은 이 그 구도거든요. 이게 그 구도 가지고 평가하고 판단해서 행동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보면 우리가 물론 유권자들한테 물어보면 이번 선거 뭘 보고 찍으실 겁니까? 아, 후보들의 공약을 보고 찍을 겁니까? 제일 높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그렇지
네.
예, 실제로는.
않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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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예, 정당과 구도를 가지고 하는 것이거든요.
공약이 뭔지는 몰라. 대답은 그렇게 했으나. 예.
그래서 이제 어느 정당을 지지하지 않는 사람들은 특히 이제 그 선거의 성격에 따라서 본인이 이제 투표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 선거의 승패를 좌우하는 결정적인 것은 이제 구도라고 할 수 있죠.
예.
정당 지지율은 사실 양쪽이 비슷하게 갖고 있는 것이니까 그런 상황인데 방금 이제 정당 지지율, 이제 한국갤럽 정당 지지율 그래프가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그렇죠. 예.
예, 한번 있으면 띄워주시면 좋겠는데, 어, 있죠.
예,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예.
아, 네.
있군요, 있군요.
이걸 보고 또 많은 분들이 질문하세요.
예.
어, 국민의힘이 삼십사 퍼센트에서 삼십칠 퍼센트로 사 퍼센트 포인트 올랐습니다. 삼 퍼센트, 예, 삼 퍼센트 포인트.
삼 퍼센트 포인트,
그 다음에 더불어민주당은 삼십삼에서 이십구로 떨어졌네요.
사 퍼센트 포인트.
라고 하면서 어, 이런 중대한 상황 변경이 일어난 것 아니냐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어, 삼십, 지난번에 국민의힘이 삼십사 퍼센트로 떨어졌던 것은 사실 특이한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선거가 다가오면 정당 지지율은 떨어져서는 안 돼요.
음. 예.
왜냐하면 그런 무당층에 있는 분들이 조금씩 마음을 정하는 것이니까
그렇죠. 결집을. 음.
예.
올라가면 올라갔지. 그래서 그때가 약간 이제 이상했다고 보고 그래서 유지되고 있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예. 민주당은?
그런데 민주당은 떨어졌잖아요. 근데 그 아래 점점점 이제 점선이 있어요.
예. 조국혁신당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예, 보세요.
예.
그러면은 조국혁신당이 육 퍼센트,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제 사 퍼센트 포인트 올라갔잖아요.
이십구 더하기 십이는 사십일, 삼십삼 더하기 팔은 사십일.
그러니까 사실은 그러니까 뭐 딱 사 퍼센트, 사 퍼센트가 이제
똑같네.
그러니까 상쇄가 되는 효과죠.
이렇게 갔다고 이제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은 야권 전반에서의 흐름은 유지되는 것이거든요.
예.
이 흐름이.
그러네요. 예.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아 이제 이, 이것을 보고 어 이제 아 그러면 조국 혁신당도 올라가고 민주당도 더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시는데 여론조사에서 또 제일 중요한 게 합이 백 퍼센트라는
음.
음.
거거든요. 예, 그건 정해져 있는 거예요.
아, 그렇다.
음.
우리가 모의고사 수능 점수가 아닌 거예요.
예. 음.
수능, 수능 모의고사 점수가 우리 공부 열심히 하면 올라가잖아요.
음.
내가 막 팔십 점, 구십 점 가잖아요.
예.
다른 애들 점수 변동 없더라도. 그런데 여론조사에서는 그런 건 없어요.
음.
내가 올라가면 누군가 떨어졌어.
떨어져야 되니까.
예. 그러니까 사실 야권을 전체 파이로 본다고 하면 큰 변동이 있는 상황이 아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리얼미터 나온 것도 비슷한 것 같아서 그대로 이거는 좀 그렇죠?
네, 추세는 뭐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이거, 그죠?
근데 지금 현재 이제 선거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저희가 이제 추세를 보자고 하면 한 달이나 두 달이나 석 달 전 좀 장기 추세로 좀 생각을 해보면 정부 지원론과 견제론 중에서 정부 지원론과 견제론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네. 네.
한두 달 전과 비교했을 때는 견제론과 지원론의 어떤 변화의 폭이 있습니까?
있었죠.
예.
이제 연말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두 자릿수, 뭐 십오 퍼센트 포인트 가량 이제 심판 견제 정서가 높은 흐름이 이제 일반적인 것이었는데 그것이 이제 일월 말 이월 초 설 전후부터 해서 이월 한 달 동안 이제 사실은 그 격차가 한 자릿수까지 줄어든 조사들도 제법 나왔습니다.
예. 예. 높았죠. 예. 공천 갈등이 있었을 때 민주당.
네, 그러니까 민주당이 상당히 이제 공세를 받고 어, 여당과 국민의힘 그 한동훈 위원장 캠페인 잘했어요.
음.
사실은 이월 달 엄청 잘했다고 볼 수 있고
네, 컨벤션.
예.
어, 캠페인의 교본처럼 했습니다.
아.
한 가, 한두 가지를 계속 반복을 하고 집중적으로. 근데 반면에 이제 야당은 아무런 대응이 사실상 없었어요.
예.
어, 그러면서 효과 상당히 컸던 것이었는데, 어, 그러면서 이제 조국 혁신당의 출현, 어, 그다음에 이종섭 대사 관련한 이슈의 부상으로 인해서 어, 뭐 이렇게 표현하죠.
음.
조국 혁신당의 그 출현으로 인해서 위축되었던 정권 심판 기류가 활성화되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서 다시 이제 두 자릿수 그 이상 이제 정권 심판 견제 정서가 정부 지원론 또는 국정 안정론에 비해서 높은 흐름이 이제 다시 복원이 된 그런 상황입니다.
음.
지금 현재.
예. 아니, 제가 어제 한겨레인가요? 그제 한겨레인가? 그 어제, 어제인가 그제인지 저- 정확히 기억은 못하겠습니다만은 이재명 대표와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했던 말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구름 분석, 그 말
네.
음, 아, 네.
키워드.
키워드 분석.
키워드 분석, 구름, 구름처럼 나오는 거 있잖아요.
네. 네.
워드
네,
예, 워드
클라우드라고.
워드
<laughs>
클라우드.
클라우드.
네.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분석을 했는데 제 기억에 이제 이재명 대표는 경제 민생 심판 이쪽으로 음. 나왔어요.
음.
윤석열 이 단어가 있었고, 그 다음에 한동훈은 범죄가 굉장히 크게 나와 있더라고.
네. 네.
그리고 이제 굉장히 네거티브한 거예요. 음. 근데 오히려 야당 쪽이 경제 민생 심판, 이거 심판 윤석열 이렇게 되는데 경제 민생이 여기는 큰 거야. 그리고 이쪽은 범죄가 이렇게 커. 근데 제가 한동훈 비대위원장 요, 요즘 말하는 걸 보면 큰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게, 뭐 욕설하는 정치인들은 뭐 절대 정치하지 말아야 된다, 내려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음.
음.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를 사람들이 떠올릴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런 말을 하겠죠.
음.
그런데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떠올랐거든.
그러니까 지금 한동
제 잘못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삐 소리 나는 말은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라고 하잖아요.
음. 음.
그러면 저는 방송사 출신인데 이 삐삐 바이든 날리면 이거는 다 삐 처리를 했거든.
네. 아.
최 기자님 좀 기울어지신 거 아닌가요?
아.
아니, 제, 제
<laughs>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